반갑습니다. 5월 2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또 전북 김제 가람난농원에서 열린 난총 전북지의 판매전이 있었습니다. 그 행사의 관계로 좀 바쁜 일정을 보내고 모두 오늘은 8개의 신상품을 명명품으로 준비해 봤네요. 첫 번째 등재 상품이자 메인 상품은 인기 중토 아가씨 전진 1촉의 1신화 개체로 배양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종자성으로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단엽 삼반호 소천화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개체입니다. 따글따글한 단엽종으로 굉장히 인기 있는 품종인데 색감이 이렇게 또 아름답게 잘 들어있는 단엽 삼반호 중투로 터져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보시면은 자, 그리고 최근에 인기 가장 핫한 또 단엽복륜 신라 전진 2촉의 일신화 개체. 자, 아주 따글따글하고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송정 전진 2촉 개체. 네. 또 황화소심 관음 2촉의 일신화 개체, 황두화소심 다운 전진 1촉의 양신화 개체. 자, 녹태소심 설판까지 녹색으로 아주 인상적인 또 희소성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네, 전진 2촉의 일신화 개체. 자, 아무래도 이 그 충의 시큰 자리처럼 이렇게 잎이 좀 군데군데 빵꾸가 나 있지만은 번지지 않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체는 아무튼 전진 세촉의 지존 상태 보시고 참고하십시오. 자, 이렇게 8품목을 모두 명명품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명명품 첫 번째 등재 상품이자 메인 상품 인기 중투호 아가씨 건강한 전진 1촉의 일신화 개체입니다. 전남 장성산지로 유준강님이 명명한 아가씨. 자, 전국대회 대상 수상 경력만 해도 아주 수차례입니다. 본 등재 상품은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예쁜, 그리고 또 무늬 발색이 무엇보다도 아름다운 난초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잎장수가 4장인데 녹황의 색대비가 굉장히 좋은 아가씨예요. 네, 무늬 발색이 전체 잎장 전체에 걸쳐서 아주 예쁩니다. 자, 아가씨 특유의 잎변성, 또 준비해보는 엽성을 볼 수 있죠. 자, 신화도 아주 큼지막하게 지금 밑자리 좋게 또 잘 올라오고 있는 아가씨가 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깔끔하고 색감이 예쁜 아가씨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아가씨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전진 1촉의 1신화 개체로 모촉의 뿌리 건강한 5가닥입니다. 자, 밑자리 좋게 신화 뿌리 내린 채 지금 표토를 뚫은 상태에서 탄력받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네, 아가씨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긴 뿌리고 모촉의 뿌리요. 생장점 살아있는 거 보이시죠? 네. 자, 철사로 또 초색까지 단단히 잘 잡아놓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신화초도 뿌리 이렇게 지금 새로 내리고 있는 거 보이시고, 자, 마디 잘 형성되어 있고요. 네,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건강한 아이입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단엽 삼반호 소천왕입니다. 소천왕. 네, 아주 인기가 많고 난초가 참 정말 이 앙증맞고 아름다운 난초죠. 경남 산지로 손세훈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인기도 많은 단엽 삼반호입니다. 자, 이렇게 단엽 삼반호가 아주 아름답게 들어서 삼반 중토로 터지는 그런 개체예요. 또 단엽종이다 보니까 굉장히 작고 단단한 후육에 또 앙증맞은 이렇게 입변성으로 난초가 크지도 않습니다. 크기가. 네. 그런데 이렇게 금계산반이고, 삼반호가 지금 굉장히 잘 들었어요. 본 또 등재 상품은 건강한 전진 세척 개체로 무늬 발색이 이렇게 금계산반으로 잘 터져 있는 그런 또 개체입니다. 소천왕이. 자, 전체적인 라인이 좀 탄력을 받았죠. 자, 그래서 입장수도 2장에서 3장으로 이렇게 또 무늬 발색이 훨씬 더 예뻐지면서 이번 지금 전진 초기에 와서는 ip장수가 4입장이에요. 자, 소천왕은 이렇게 입장 전반에 걸쳐 이렇게 또 짝변이에요. 짝변. 짝변의 변 모양을 가지고 있으면서 참 이 녹황의 색대비가 좋은 금계열로 지금 굉장히 또 난초가 아름다운 그런 개체가 되겠습니다. 뻗어나오고 있죠. 자, 굉장히 아름다운 소천왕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전진 세척입니다. 길이는 8.5에 0.5, 중간 쪽이, 그리고 전진 쪽은 4.5에 0.6이 되네요. 훨씬 더 이 폭이 더 넓어졌어요. 네. 자, 소천왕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소천왕 전진 세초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상태가 굉장히 여러 가닥이면서 생장점 살아있는 건강합니다. 자, 전진 세초 개체로 단엽산반호 소천왕, 큼지막한 뒷벌브도 따라가고 있습니다. 네. 자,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소천왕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인기 단엽복륜 신라 전진 2촉의 일신화 개체입니다. 자, 태양초로서 아주 따글따글하게 길들인 그런 하나의 난초가 되겠습니다. 자, 전진 2촉의 일신화 개체로 이 폭이 자, 8cm에 1.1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엽 그대로 작고 배불뚝이죠. 이 폭이 무려 1.1이 나오고 있어요. 8cm인데 굉장히 넓죠. 자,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가 양호합니다. 자, 단단한 후육엽성으로 무늬 발색도 예쁘고 따글따글한 난입니다. 자, 신화촉 또 굉장히 지금 무늬 발색이 예쁜 상태에서 탄력받고 있는 그런 신라가 되겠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신라, 입장수는 3장, 3장, 그리고 3장이 되겠습니다. 네. 자, 신라 전진 2촉의 일신화 개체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뿌리 가닥수 여러 가닥으로 건강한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자, 신화 밑다리 좋게 지금 잘 달려가고 있고요. 자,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가 깔끔하고 좋습니다. 네, 무늬 발색도 예쁜 신라. 자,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인기 중투호 송정 전진 2촉 개체입니다. 자, 입장수 4장, 4장으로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쁩니다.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지금 전진 쪽에도 무늬가 지금 이제 발색이 진행 중이에요. 점점 점점. 길이는 14에 0.7, 네, 14에 0.7, 그리고 신화는 7에 0.75가 나오고 있네요. 네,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송정 전진 2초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체 뿌리 가닥수 여러 가닥으로 보시다시피 굵고 또 통통하고 상태 좋습니다. 자, 병충 없이 왼쪽에도 지금 또 이렇게 땡그랗게 자마가 달려가는 것을 볼 수 있네요. 네. 자, 전진쪽 뿌리 내렸으며 지금 밑자리 좋습니다. 무늬 발색을 한창 진행 중인 송정입니다. 네. 자, 다섯, 여섯. 뿌리는 6가닥 이상입니다. 네, 건강한 뿌리. 자, 소운적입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황화소심 관음입니다. 전남 나주산지로 정계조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입니다. 대륜의 황화소심으로서 개화가 진행되면서 색이 점점 더 들어와 짙어지는 후발색 황화소심으로서 더욱더 각광받는 그런 개체이죠. 그러니까 진성 황화소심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한춘대전 전국대회 대상 및 다수의 수상 경력이 말해주듯이 관음은 이미 그 진가가 입증된 그런 황화소심의 대표 주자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 등재 상품은 중간 1촉에서 1신화 받아서 다시 신화 받은 2촉의 1신화 개체로, 자, 지금 11.5에 0.5cm로 난초는 건강하고 신화 탐실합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관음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중간 촉에서 신화 받은 전진에서 신화, 그래서 두 촉의 1신화 개체입니다. 자, 벌브 상태 아주 전진촉 큼지막하고 신화 밑자리 좋게 아주 양호한 상태에서 또 신화도 뿌리가 새 뿌리가 내리고 있습니다. 자, 뒤에 벌브도 역시 탱글탱글하니 좋습니다. 자, 관음입니다. 네. 전체적인 뿌리 건강하고요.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황두화 소심 다원입니다. 전남 산지로 강응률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자, 등록 당시에는 두화소심으로 등록되어서 수도권 연합전에서 우수상, 그 다음에 한국 난대전 전국대회에서 하통처리 후 황두화 소심으로 출품되어서 특별상을 수상한 후 굉장히 각광을 받기 시작한 황두화 소심 다원이 되겠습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아주 건강한 전진 1촉의 양신화입니다. 입장수가 6장이에요. 빠당빠당한 건강한 나무로 입장수가 6장에 지금 양신화가 이렇게 뿌리 내린 채 이쪽에도 지금 하나 이렇게 있죠. 건강하게 잘 탄력받고 있는 그런 개체가 되겠습니다. 길이는 19에 0.9가 나오고 있네요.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황두화 소심 다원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아주 굵직한 하나의 다섯, 여섯 가닥 정도 됩니다. 신화도 뿌리 내리고 있고요. 오른쪽에 왼쪽 신화도 뿌리가 이렇게 지금 생장점 살아서 잘 내리고 있습니다. 모촉 벌브 전진 1촉 개체로 아주 잘 여물었습니다. 땡글땡글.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다원이 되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녹태소심입니다. 천일소입니다. 천일소. 네, 전남 장성산지로 한성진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입니다. 자, 꽃 사진 보시면 아시다시피 설판이 아주 녹색으로 전체 잡티가 없는 순소심입니다. 남문화협회가 주관했던 전국대회에서 당당히 또 동상을 수상한 바 있는 경력을 가지고 있는 천일소입니다. 본 등재 상품은 배양 상태 양호한 전진 2촉의 일신화 개체입니다. 굉장히 이 종자가 드문 종자로서 희소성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네, 또 꽃도 좀 특이하죠. 네, 설판까지 아주 녹색으로서 재미있는 난초입니다. 종자 입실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네. 천일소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건강한 전진 2촉의 일신화 개체입니다. 자, 신화가 지금 탐스럽게 잘 붙어가고 있으면서 또 새뿌리 내리고 있네요. 자, 모촉의 뿌리도 전체 4가닥인데 양호한 편입니다. 네. 희소성 있는 녹태소심입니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중투복색화 지존입니다. 전진 세촉 개체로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어요. 자, 선대 모촉과 모촉에는 이렇게 입장이 좀 시큰 자국처럼 자, 이렇게 됐지만은 이렇게 뭐 병 옮기는 그런 것은 아니고요. 보시다시피 자, 참고하시고, 지금 전진 쪽에 와서는 아주 말끔하게 상태 좋은 엽상입니다. 감안하십시오. 참고로 보십시오. 길이는 13.5에 0.5가 나오고 있네요. 네, 선대 모촉 쪽은. 네. 그리고 전진 쪽은 6에 0.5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상태 보시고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지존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전진 세촉입니다. 네, 세촉 뿌리 상태는 양호합니다. 네. 자, 신화촉도 벌브 잘 달려있고, 네. 뿌리 상태 생장점도 살아있고 뿌리 상태는 양호해요. 좋습니다. 네.
이 앞번에 한번 알림사항으로 전달해 드린 바가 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은 대체 공휴일로서 우체국이 휴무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제 오늘 판매된 난초들을 발송하지 못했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 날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착오 없으시 바라시고요. 자, 키울란 카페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난으로 키울란으로 또 찾아뵙도록 힘쓰겠습니다. 좋은 그리고 편한 밤 보내십시오.